예. 예, 아까 뭐 방송하다가 이제 방송이 좀 끊겼는데요. 예. 그래서 우리가 기본에 입각을 해서 모든 부분이 그렇죠. 기본에 입각을 해서 국정 운영을 또 이끌어 가야 되겠고, 또 지금 그런 룰을 지금 더불어민주당이나 이런 뭐 좌파들이 역행을 거의 밥 먹듯이 그렇게 했죠. 예, 이제 뭐 토요일 밤이 점점 이제 그 깊이를 더 하고 있습니다.
예, 오늘은 이런저런 내용으로 이제 방송을 해드렸고요. 자, 우리가 그렇죠. 참, 이 추석으로 그 추석이 아니고 이 설로 넘어가는 이 시점과 또 추석, 이제 설이 지나고, 자꾸 추석이라는데 설이 지나고 그 이후에 또 이제 참 사람 마음이 이제 참 갈등이 많아지죠. 참 돌이켜 보면은 이렇게 참 아쉬움이 남고 또 후회가 남고 이러기 때문에 어쩌면은 지금 인생을 더 열심히 더 살란지도 모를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, 이번 주 한 주 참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또 토요일이 되고 또 내일이면 또 일요일을 또 맞이하지요. 예, 내일은 뭐 CQ 방송에서 뭐 늘 하는 일요일에 이슈가 있고, 앞으로 이제 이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이 우리 대한민국 현대사에 대해서 앞으로 제가 뭐 아는 바대로 또 얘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밤의 직설은 계속 이어갈 것이고요. 그리고 우리의 이 고대사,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이제 좁은 이제 한반도 지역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, 그 책보고의 그 근무 말씀처럼 이 한반도에서는 전혀 그런 내용들이 발견이 되지 않고 있죠. 우리가 특히 말하는 그 황산벌이라는 것이 여기의 황산벌이 아니라 중국의 황산벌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. 지금은 중국 땅이었지만은 과거에는 이 삼국의 무대가 중국 본토에 있었다. 이제 이런 이제 얘기들이 이제 중국 사서나 우리나라의 이제 뭐 이제 그런 이제 사서에서도 발견이 됐죠. 우리가 좁고 좁은 한반도에만 있었던 민족은 결코 아니죠. 우리가 한반도로 이렇게 고착화가 되었던 것도 이성계의 조선이 들어서고 이제 되었지만 이성계 조선도 본래 사서에는 이 땅이 요동 근처까지 조선의 땅이었다 그렇죠.
그래서 앞으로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제가 이제 아는 이 상식대로 제가 이제 앞으로 이런 방송을 제가 이제 해볼 생각입니다. 예, 뭐 물론 이제 간혹가다 이제 신문을 읽어주는 이런 방송도 할 것이고요. 자, 시청자 여러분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자, 저는 내일 오전에 또 일요일에 이슈에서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